꽃다님들 주말이라 여러분들은 쉬고 계시겠네요. 아니면 어디 놀러 가셨을까요? 아, 오늘 다육이 좀 소량 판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이고, 다육이들이 조금 이뻐지네요, 여러분. <laughs> 너무 예뻐져서 조금 소량 제가, 어, 판매 동영상 올려볼게요. 한번 이동해 볼게요, 여러분. 아, 진짜 멀로는 늘 봐도 예쁘죠? 음. 지금 아이들 물을 못 줘서 제가 일단 물을 좀 전체적인 물 주기는 지금 삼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탄난로로서 아이들을 지금 습을 말려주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좀, 아, 봐도 아, 건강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다육이를 물을 주실 때는 잎장에 특히 이렇게 좀 분나는 아이들 있잖아요. 요렇게 제치시고 이 안에다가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이 안 닿게 주시는 게 좋다는 얘기예요. 음, 참, 예, 날씨가 자꾸 <laughs> 변화무쌍해지니까 <laughs> 그거에 따라서 우리가 또, 어, 해야 되니까, 그쵸 여러분? 음. 하지만 뭐 어떡하겠어요. 날씨가 또 그러면 그런 대로 또 우리가 잘 이겨내면 되죠. 이렇게 지금 한번 보여드리고요. 전체적인 거, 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이거는, 어, 환엽 롱기리시마인데요. 지금 아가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아까 하엽을 정리하려다가 아가가 있어서 제가 정리를 안 했거든요. 환엽 롱기리시마는, 어, 이게 자연군생이거든요. 이거 만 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롱기리시마 저번에도 얘기를 했지만 과습을 싫어합니다. 그리고 열에 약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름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겨울에는 안 죽더라고요. 어, 조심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제옥이라는 아이예요. 제옥. 어, 요게 지금 탈피를 해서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 아가가 여기 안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제옥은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논니 히트라는 아이인데요. 어, 요 아이가 엄청 컸네요. 어, 작년 가격으로 제가 드릴게요. 이게 육천 원입니다. 아주 사이즈가 좋습니다. 논니 히트. 없는 분은 한번 잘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작년 거예요. 논니 히트 육천 원. 어머 세상에 여러분, 레티지아 철화가 어쩜 이렇게 이쁠까나. 너무너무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 어, 이렇게 이거는 부여분인데요. 부여분하고 조화가 너무 아름답네요. 이렇게 레티지아 철화 너무 아름답습니다. 어, 레티지아 철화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에요. 그 다음에 미싱유라는 아이인데요. 이 미싱유가 정말 색감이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가 여러분 뭐냐면 여름에 좀 조심해야 되는 거, 가습을 주시면 안 돼요. 그리고 물을, 빗물을 너무 많이 맞으면 안 됩니다. 어, 이렇게 분나는 아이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음, 어, 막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요 아이가 이름표가 없네. 아이고, 패스. <laughs> 어, 다크 오팔이거든요. 다크 오팔은 가격 육천 원이고요. 이렇게 저렴했을 때 다크 오팔 구입해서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쩜 이렇게 색깔이 이쁠까요? 그죠, 여러분? 음, 다크 오팔은 육천 원입니다. 야, 금이 이렇게 이쁠 수가. 얘 잠깐 내려놓고 한번 잘 보여드릴게요. 얘가 쪽빛 어, 에보니 금이거든요. 와, 진짜 예쁘네요, 여러분. 쪽빛 에보니 금. 어, 상당히 예쁩니다. 자, 쪽빛 에보니 금이요. 이게 어, 환엽성에다가 어, 이렇게 금도 아주 잘 들어와 있어요. 쪽빛, 쪽빛 에보니 금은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이거는 말간이거든요. 이게 원래 말간 그 뭐냐면은 자연군생이었는데 모르겠어요. 뽑아 봐야지 알겠는데 상당히 이쁘죠. 이렇게 말간 어, 자연군생은 가격 삼만 팔천 원입니다. 이거는 뭐 말할 수가 없죠. 뭐 너무 예쁘죠. 이렇게 어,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얘는 엔젤 세비얼이고요. 아주 오랜 시간 제가 어, 공을 들여서 만든 아이입니다. 어, 가격은 삼십팔만 원입니다. 요렇게 음, 아주 예뻐요. 자, 그리고 요거는 어, 세계도 금이거든요, 여러분. 세계도 금. 음. 자, 잠깐만요. 이렇게 놓을게요. 자, 이거는 세계도 금인데요. 어, 이 세계도 금이 꽃이 이쁘더라고요, 보니까. 어, 그래서 선인장 없으신 분들은 요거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같습니다. 세계도 금은 만 육천 원입니다, 여러분. 어. 그리고 이건 엘리자 철화예요. 엘리자 철화. 어, 요거는 사만 팔천 원입니다. 엘리자 철화도 물들면 되게 이쁘죠. 자, 이렇게 한번 쭉 보시고요. 근데 뭐 여러분이 왜 얘가 생각이 안 나지? 입이 <laughs> 얘가 <laughs> 이름표를 내가 어. 아, 이렇게 지금 예쁜 아이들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고요. 음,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이쁘네요. 여기 한번 보세요. 아이고, 밭에 이제 풀 뽑는 게 너무 힘드네. 그래도 열심히 뽑고 있습니다. 아, 논니트가 많이 이뻐지네요, 여러분. 음.
쭉 보시고요. 한번 이렇게 하나씩 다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환엽 농기리시마, 제옥, 론니히트. 아, 이쁘다. 그 다음에 레티지아 철화, 미싱유, 다크오팔, 쪽빛에보니금. 음, 그 다음에 세계도, 말간, 그죠? 여러분, 엔젤세비얼 철화에서 풀린 자연군생. 엘리, 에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엘리자 철화, 엘리자 철화. 이렇게 한번 쭉 보세요, 여러분. 제가 조금 잠이 부족해서 좀 몽롱해요. 어, 집중력이 좀 떨어졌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이쁜 애들 보시고 행복하십시오. 저는 내일, 어, 판매 동영상으로 또 찾아뵙고 또 이따 또 찾아뵐지도 몰라요. <laughs>